시편 2편 전체 말씀을 우리가 찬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우리 시편 2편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2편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기도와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편 말씀을 계속 읽어가고 있습니다. 시편. 자, 성경은 보통 한 장이 시작할 때에 제목이라고 하죠. 표제어가 있습니다. 표제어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시편 1편 넘어가서 3편도 표제어가 있고요. 4편도 표제어가 있고요. 5편도 표제어가 있습니다. 근데 2편은 이상하게 표제어가 없습니다. 표제어가 없습니다. 자, 그럼 표제어가 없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을 거예요? 감이 오실 겁니다. 시편 1편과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거라고 보셔도 무방한 겁니다. 그러면은 시편 2편이 무슨 내용이 담겨 있는지 우리는 방금 읽어서 알겠지만 제목이 없다라고 해도 우리는 대충 감을 잡을 수가 있는 게 시편 1편 1절이 무슨 말로 시작했는지 여러분 아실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 말로 시작을 했죠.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시편 2편도 마찬가지겠죠. 무엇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냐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 시편 2편의 제일 끝절로 가보시면 시편 2편의 12절 말씀이 무엇으로 시작하냐? 무엇으로 끝나느냐? 다 복이 있도다로 끝이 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서 1편의 마무리를 2편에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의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아, 이 말씀으로 계속 이어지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시편 1편 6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시편 2편에도 이어지고 있다라고 해도 우리는 이해를 그렇게 이해해도 무방하다라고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거기 메모를 하나, 그래도 표제어를 하나 달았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시편 2편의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요, 대관식의 노래라는 별명이 하나 있어요. 대관식의 노래. 여러분들 대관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왕권을 누군가 이어받을 때에 대관식을 하잖아요. 왕관을 씌워주는 대관식을 한단 말이죠. 그 대관식의 노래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것이 시편 2편입니다. 자, 그럼 우리 보고 시편 2편을 대관식의 노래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노래를 불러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건데, 우리는 좀 갸우뚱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왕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대관식의 노래를 불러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왕도 아닌데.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대관식의 노래를 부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누가 왕이냐면 하나님이 왕입니다. 우리는 누구냐면 왕의 자녀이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이해도 되냐면 왕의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왕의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대관식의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왕이세요. 그러면 우린 당연히 대관식의 노래를 불러야죠. 우리 아빠가 누군데, 우리 아빠가 왕인데, 그러면 우리가 왕의 권세를 가진 자로 살아도 되기 때문에 이 대관식의 노래를 당당하게 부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내가 왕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왕의 권세를 가진 사람으로 살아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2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가 살기 너무 어렵고 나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내가 왕이 아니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까? 나는 넘어지고 힘들고 어려운데 대관식의 노래를 불러도 될까? 근데 이런 고민을 하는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시편 2편 말씀을 주면서 아니야, 너는 왕의 아들이야. 왕의 권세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이 노래를 당당하게 불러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시편 1편 6절에서 의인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끝을 맺고 있잖아요. 그것에 이어서 시편 2편 1절과 2절과 3절 말씀은 세상 권세를 가진 자들에게 경고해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1절, 2절, 3절 우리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자, 이 이야기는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들끼리 작당 모의를 하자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들, 세상 명예를 가진 사람들, 모든 것을 다 이룬 사람들, 그러니까 겉으로 봐서는 이 사람들이 왕이에요. 이 사람들이 왕 같은 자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요, 권세를 가진 자들이 두려운 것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잃을 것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근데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일수록 두려운 마음이 있다라고. 왜냐하면 내가 가진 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요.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들은 잃어버릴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생각하는 거예요. 범죄를 저질렀고 악한 일들을 많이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말이야, 하나님만 없으면 되는데, 하나님만 없으면, 저 왕 같은 하나님만 없으면 되는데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끝까지 득세할 수 없고 결국에는 우리가 심판을 당하게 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작당 모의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다고 하자. 하나님 없다고 하자. 하나님 나라도 없다라고 하자. 하나님의 권세도 없다라고 하고 하나님의 자녀들도 없다라고 하자. 그래서 우리들이 왕이라고 하자. 마치 바벨탑 쌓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절과 2절, 3절, 그렇게 자기들끼리 작당 모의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세상의 권세자들에게 아무리 너희들이 작당 모의를 하고 세상 권세를 다 가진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라고 할지라도 언젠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 4절과 5절과 6절입니다. 그러니까 1, 2, 3절과 대조되는 이야기죠. 나는 다 가진 것 같아. 하나님 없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주시면서 비웃고 계시는 거죠. 자, 4절과 5절, 6절 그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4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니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비웃으신대요. 세상 권세를 가진 것 같은 그 모든 사람들에게, 세상의 명예와 힘을 가진 것 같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제일 먼저 하는 말씀이 비웃으신답니다. 잘한다. 그래, 잘해. 잘한다. 정말 잘하는 게 아니죠. 잘한다. 그거예요. 잘한다. 너희를 잘하고 있다.
다 가진 것 같이, 평생도록 다 누릴 것 같지? 아니야, 그거 아니야. 딱 그거 같아요. 세상의 권력도요, 여러분들 아무리 강한 권력도 요즘 TV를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뭘 가지겠다고, 부귀영화를 가지겠다고 세상 사람들이 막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TV 보면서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유, 저거 다 부질없다. 뭘 저걸 가지려고 몇 년 누리겠다라고 저렇게 열심히 아둥바둥 했는지 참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런 거 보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잘하고 있네. 그래, 참 잘한다. 비웃으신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놀라게 하신 자라라고 말씀하시냐면 6절 말씀입니다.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6절은 다 밑줄을 그어두셔야 돼요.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이 왕이 누구를 말하는 것 같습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은 두 가지가 주인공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다윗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누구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왕을 세운다, 시온의 왕을 세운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야 될 근본적인 권세나 명예는요, 세상 권세나 세상의 부라든가 세상의 어떤 무엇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온의 왕을 세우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왕의 자녀이기 때문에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냐면, 십자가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평정하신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시편 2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봐서는 십자가에서 죽은 것 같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면 죽음까지도 잡은 그 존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진짜 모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두렵고 막막한 생각, 세상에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세상은 너무나도 크고 세상의 명예를 가진 자, 권세를 가진 자, 그들을 상대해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왕이 되어줄 자를 시온에 세웠다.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에게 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는 자가 되어라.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보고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그렇게 지금 7절 말씀에 우리에게 해주고 계시잖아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 뒤는 밑줄 그으셔야 되겠죠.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기 말씀에 더해서 한번 여러분들 옆에다 메모해 두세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 귀한 말씀이 이어지는 내용이 나와요. 요한복음 1장 12절 무슨 말씀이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모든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어떤 권세를 가졌냐면 세상 권세를 뛰어넘는 권세를 이미 우리는 가진 자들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상 권세 가진 자로 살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제 말씀 이어진다라고 했잖아요. 복을 가진 자로 여러분들 어제 살아내셨어요? 작은 숙제를 하나 드렸는데 세상 복을 누린 자 아니죠. 하나님의 복을 누린 자로 하루를 살아내시라고 늘 뭐하고 다니라고 했지요? 기억 안 나시지요? <laughs> 늘 웃으면서 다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복을 누린 자로 살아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로 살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권세 누린 자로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덧붙여가지고 그런 권세를 가진 자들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도 한 가지 말씀을 덧붙이고 계십니다. 12절 말씀은요, 전체를 다 밑줄을 그어두시기 바랍니다. 복이 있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자들에게 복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삶을 살아야 돼요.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두 가지 부분에 밑줄을 그으셔야 됩니다. 처음은요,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온전한 예배를 말합니다. 온전한 예배를 말해요. 참된 예배를 말합니다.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 그런 자들에게는 무엇이 있다? 제일 끝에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새벽 예배라든가 수요 예배, 각종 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이 모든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입을 맞추는 자들이 되어라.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되어라. 그렇게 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이 있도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 말씀도 잘 보셔야 되겠지요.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도다. 재난과 재앙과 아픔과 고난이 없다라는 걸 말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것이 있는데 그때에 누구에게 피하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호와께 피하라. 여호와께 피하라. 재난이 있을 때 여호와께 피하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피하라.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 피하라. 그때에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우리는 삶 전체가 예배가 되어야 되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삶 전체가 온전한 예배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 삶 전체가 무엇으로 가득 찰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냐면 복으로 가득 찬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복이 가득 차면 여러분들 삶이 어떨 것 같으세요? 복이 넘치면 어떨 것 같으세요?
행복하겠죠. 즐겁겠죠. 근데 우리가 가끔 그런 생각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어디 글에서 봤어요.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마치 어떤 모습과 같냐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을 생각하면서 추도 예배를 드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목사님의 글을 제가 잠깐 본 적이 있어요. 예배가 추도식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어떡합니까? 기뻐야 되잖아요. 지금 사실 성탄절 때 나올 법한 말씀이긴 하지만 성탄절 때 우리가 그 즈음에 하는 인사가 뭔지 아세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를 주고받아요. 근데 메리 크리스마스가 원래 어떤 의미냐면 앞에 있는 메리가 뭘까요? 메리는 즐겁게 지내자라는 이야기고, 크리스마스에서 크리스는 뭐냐면 그리스도를 말해요. 마스는 뭘 말하냐면 미사를 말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뭐냐면 행복한 즐거운 예배가 그리스도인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 말은 뭐예요? 삶 속에서 행복한 예배가 늘 전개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목사님이 그래서 제가 뭘 느꼈냐면 메리 크리스마스는 온데간데 없이 매일 추도식을 드리는구나라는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1장 12절 말씀을 통해서 복이 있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복이 있는 자가 매일같이 추도식을 드려서야 되겠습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삶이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렵다고 거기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이 있는 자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는 자로, 권세 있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 있는 자의 삶, 권세 있는 자의 삶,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는 그런 자의 삶을 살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에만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매 순간의 삶이 행복한 예배가 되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입맞춤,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서 용기를 가지고 다시 희망 붙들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님께서 가진 권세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이 말씀대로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 피하는 모든 자는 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는 복이 있는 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복을 누리는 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명예와 하나님 나라의 부와 권세를 누리는 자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 저희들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살아가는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프고 두렵고 걱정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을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역전하게 하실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